안녕하세요. 김학재 변호사입니다. 요즘 국제결혼들 많이 하시죠? 국제결혼 중개업자 손해배상 사례 연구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사실관계입니다. A라는 사람이 국제결혼 중개회사를 통해서 외국인 여성을 만났습니다. 다 아시다시피 결혼 중개업의 관리에 관한 법률에 의하면 <clears throat> 계약서를 작성하고 교부해야 하며 상대방의 신상정보를 서면으로 제공해야만 합니다. <clears throat> 또한 통번역 서비스도 제공해야 하죠. A는 그 결혼 중개회사가 이러한 의무를 위반하였다면서 중개회사에게 약 3천만 원 가까이 손해배상을 청구하였습니다. 법원 어떻게 판단했을까요? 중개회사가 계약서를 교부하지 않고 상대방 여성의 신상정보를 서면으로 제공하지 않은 사실은 인정하였습니다. 결혼중개업자가 결혼중개업에 관한 법률, 관리에 관한 법률에서 정한 의무를 일부 이행하지 아니하였다는 사실은 인정한 거죠. 하지만 중개회사는 A가 외국인 여성과 만난 이후 신상정보에 관한 서류를 확인시켜줬고 그 신상정보에 관한 사항에는 거짓 정보가 포함되어 있진 않았습니다. A는 외국인 여성에 대한 신상정보를 알지 못해서 결혼을 파기한 것이 아니라 마음이 변해서 결혼을 파기한 거였죠. 따라서 중개회사 의무 위반으로 A한테 재산상 손해가 발생한 것은 어렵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A의 청구를 받아들이지 않았는데요. 결국에는 A가 그 결혼정보회사가 잘못했다는 사실은 인정하면서 A의 손해 발생과 그것의 인과관계가 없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부정한 사안입니다. 대구지방법원 사안이니까요. 제 블로그나 이런 데 보시면 사건 번호 다 기재되어 있으니까 원하시는 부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김학재 변호사였습니다.